안녕하세요. 아봄커플의 안작가입니다. 명지 여성의류매장 아봄 영업한지 벌써 2주가 되었습니다. 와, 시간 정말 정말 잘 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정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아봄이 영업한지 2주가 되었는데 오늘 최고 매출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예! 아봄을 방문해주시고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저희 아봄은 진짜 뭐 옷을 구매해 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오셔서 옷이 너무 예뻐요, 제 스타일이에요 라고 말씀해 주시고 나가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합니다. 왜? 단골이 될 수 있다는 증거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아봄 언제든지 문 열려 있습니다. 영업시간에 말이죠. 그러니 부담 가지지 마시고 마음 편히 들어오셔서 마음 편히 구경하시고 그렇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며 아봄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남은 주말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그럼 안녕! 일요일 하루 쉬고 다음 주에 만나요.